제가 이번에 선택하게 된 물건은 마라토너입니다. 네, 마라톤은 흔히 인생과 관련이 있는데요. 네, 인생의 흔적과 관련되어 있는 제 신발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이걸 토대로 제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목적까지 설명할 수 있어서 제 강연과 가장 관련 있는 물건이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노력의 흔적이 남아있는 게 없어지지 않는 것처럼 이 마라톤 신발의 흔적과 함께 우리 같이 앞으로 뛰어가 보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랑스러운 서울과학기술대학교 학우 여러분. 저는 오늘 마지막 강연자 스포츠과학과 강동희라고 합니다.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좀 전해드리고 싶어요. 귀한 시간을 내주시고 이 자리에 와주신 내빈분들, 그리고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실 우리 시청자분들, 마지막으로 우리 이 행사를 기획하고 운영하고 또 제가 이 강연을 설 수 있게 도와주신 학생복지위원회 선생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사실 긴장돼서 <laughs> 했던 거고요. 이제 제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 남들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강연도 많이 했었는데, 이 자랑스러운 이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서 학우 여러분들에게 제 소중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 강연에 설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오늘 저의 강연이 누군가에겐 다른 의미를 할지라도 먼 훗날 그 작은 힘이 되는데 제 이 강연이 기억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에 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42.195km의 시간을 같이 달려보실 건데요. 먼저 여러분들께 42.195라는 숫자를 들으셨을 때 뭐가 떠오르시는지 먼저 여쭙고 싶습니다. 뭐가 떠오르세요 혹시? 아우, 제 키요. 좋죠. 42.19가 제 몸무게였으면 좋겠는데 키네요. <laughs> 42.195는 솔직히 제목에서 다들 아셨을 거예요. 극한의 스포츠라고 불리는 마라톤의 거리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런 당연한 이야기와 더불어 저희는 42.195에서 인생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인생은 마라톤이다 라는 당연스러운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제가 찾은 바를 좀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42를 빼면 0.195가 남잖아요. 왜 마라톤은 42.195일까요? 그거에 대한 한번 본질적 의미? 질문 같은 걸 혹시 스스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이죠? 제가 봐도 제가 이상했던 것 같은데, 이 42 거기만 뛰어도 깔끔한데 그렇게 죽도록 뛰었는데 왜 0.195가 남아있을까요? 저는 42라는 시간 그리고 그 과정을 버텨낸 자에게 0.195를 뛸 수 있는 목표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0.195의 가치, 즉 42라는 당연한 시간과 과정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저희 0.195의 목표를 설정하고 우리가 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오늘 제 본격적인 강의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 인생 이야기를 좀 해야겠죠? 좀 창피하지만 저는 어렸을 때 2000년대에 이제 천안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그 아이가 왜 국가를 위한 일을 하고 싶었을까요? 아니, 해야만 했던 걸까요? 저는 국가를 위한 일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국가대표가 되어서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는 일, 오직 그것만이 국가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운동선수의 삶을 살아갔었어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초등학교 3, 4학년 때까지 축구선수를 했었는데요. 물론 그렇게 잘하지는 않지만 축구선수의 삶을 살아왔었는데, 제가 부모님께서 약간의 무언의 압박을 주시더라고요. 공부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실제로 저랑 나이 차이가 있는 큰 형이 계신데, 형이 그런 가정을 보면서 아, 공부를 해야겠구나, 소홀히 할 수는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스스로가 아닌 약간의 무언의 압박으로 축구 선수를 포기하게 됩니다. 제 인생의 첫 번째 시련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니까. 근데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지났는데 중학교 2학년 질풍노도의 시기가 오더라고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중2병 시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뭐 하고 살지? 난 내가 잘하고 싶은 것보다 좋아하는 걸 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그 어린 나이에. 그래서 무작정 길바닥에 딱 나와서 도로를 그냥 엄청 뛰었어요. 엄청. 사람들이 그때는 와, 저 사람 뭐지? 이런 <laughs> 말도 했었는데, 근데 그렇게 뛰고 나니까 행복하더라고요, 그 순간 자체가.
그 감정을 잊지를 아직도 못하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한 번씩 스트레스 받을 때 뛰어보시는 분 있잖아요. 그런 분들 마음이 조금 저도 이해가 됐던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때 너무 행복하다. 네가 좋아하는 거네? 그래서 마라톤 대회 같은 데를 나갔는데 거기서 뭐 약간 잘난 척이지만 1등을 하게 됐어요, 그때. 그래서 제가 체육고등학교에 스카우트를 받게 됩니다. 그때가. 어렸을 때 국가를 위한 일을 하고 싶었고, 그래서 올림픽에 나가고 싶었지만 축구 선수를 포기했었잖아요. 근데 마라톤 선수로 다시 제2의 운동선수의 삶을 얻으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때. 물론 제가 나간 대회에서 1등한 게 엘리트 대회는 아니겠죠, 당연히. 처음 마라톤 대회였으니까. 근데 이제 그 마라톤 대회에서 기록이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체육고등학교에서 그런 스카우트를 받고 올라갔는데, 당연히 초, 중 때 운동선수 한 애들보다 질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적으로. 그래서 밤낮 할 거 없이 맨날 뛰었어요. 더 열심히 노력하고 야간 운동도 혼자 하고 새벽에 1시간 더 일찍 일어나서 먼저 뛰고 있고. 그래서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는 시점에 슬슬슬 몸이 올라오더니 성적도 조금 유의미하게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진짜 국가대표라는 꿈을 이룰 수 있겠구나. 근데 하늘이 진짜 무심하더라고요, 이때. 마라톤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폐, 뭐 다리 이런 게 있겠죠. 근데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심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심장을 다쳤어요. 운동선수 할 때. 뭐 심장이 뭐 염증이 생겼다 이런 것까지는 아닌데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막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마라톤 선수로서의 삶을 더 이어가기가 사실 어렵죠. 그래서 지금도 뛸 때 조금 두려워요. 그게 또 아플까 봐, 심장이란 데가. 그래서 저는 많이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예요. 처음으로 현실이랑 부딪혔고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었고, 근데 그 일이 무너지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가 제가. 하지만 어쨌든 삶은 살아가야 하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저는 일단 전학을 가게 되죠. 고등학교 2학년 2학기쯤에. 그래서 우리가 흔히 대입, 수시, 정시라고 말하는 시점이 얼마 안 남은 시점이에요, 사실. 그리고 체육고등학교 교육과정상 일반 교육과정이랑 많이 달라요, 고등학교가. 그래서 전학을 가도 과연 성적을 잘 딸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계속 들었죠. 하지만 어쨌든 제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없었어요. 왜냐면 운동을 그렇게 좋아했었고 어느 정도 잘했었는데 이건 더 이상 못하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에 대해 배신을 당하니까 운동을 진짜 싫어했어요. 스포츠를 엄청 싫어했어요. 누구보다. 정이 많이 훅 떨어졌는데, 하지만 막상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남들 쫓아가려고 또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것도 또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중학교 2학년 때처럼. 그래서 똑같이 결국에 또 달렸어요. 결국에는 또 무서워가지고. 근데 달리다 보니까 그 제가 스포츠를 할 때 가장 행복하구나라는 감정을 그때 비로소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본격적으로 체대 혹은 스포츠 과학과라는 데에 포커싱을 두고 제가 스포츠 산업을 선도하는 사람이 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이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입학하고 나니까 이제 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전에 제가 이제 운동을 어쨌든 간에 싫어했지만 아, 운동이 가장 행복하구나라는 감정을 느끼고 나서 운동을 해서 왔잖아요. 근데 이때 느낀 게 제가 어떻게 보면 남들보다 인생은 적게 살았고 더 저보다 스펙타클한 인생은 당연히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도 어느 정도 이 어린 나이에 시련을 좀 겪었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노력을 했고 그 과정에서 제가 얻은 바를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시간은 지났어요. 결국에 그 시간은 지났고 우리가 그 42라는 시간을 지금까지 달려서 0.195가 남았는데 과연 제가 목표를 설정하지 않았다면 이 마라톤 경기에서 완주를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저희가 모든 인생이 지나가는 거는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 당시에는 모르잖아요. 근데 저는 이러한 일련의 사태를 겪고 나서 아, 시간은 계속 지나가니까 나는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목표를 설정해서 가야겠다라는 걸 조금 일찍 깨달았어요. 조금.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어렵게 입학을 하고 나서 제가 이제 20학번인데 코로나가 터져요, 이제. 하지만 우리가 같은 코로나 학번이어도 어떤 분들은 처음에 이 난감한 상황에서 어떻게 보낼지 몰랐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어쨌든 시간은 계속 지나갈 거고 그 과정에서 어떠한 목표를 설정해서 앞으로 나아갈 거면 저는 다음과 같이 이것저것을 해야겠다, 내가 할 수 있는 이 상황에서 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청년 정책 활동을 먼저 했었습니다. 노원 청년 정책 활동이라고 지금 노원구에 있는 조례 정책 제안을 제가 하나 한 게 있어요. 실제로 그게 통과가 됐습니다. 바로 시각장애인 분들을 위한 문화예술 플러스 체육권, 즉 우리가 건강권이라고 말하는 부분을 확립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스포츠 과학과다 보니까 바로 지식재산위원, 저희가 요새 스포츠 산업이 많이 커졌잖아요. 그 과정에서 특허, 그다음에 디자인, 그다음에 저작, 정말 많은 권리 등에 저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이것들을 다양하게 배워서 스포츠 산업을 선도하는 사람이 되려면 이걸 해야겠다라고 해서 이런 활동도 진행을 했었고요. 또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서 진행하는 바로 우리 인체와 신체, 의학과 관련된 부분을 같이 연구하고 참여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제 학과를 살릴 수 있는, 그리고 제가 앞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정말 목표를 설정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제 모교, 아까 제가 천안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천안에서 우리 자라나는 꿈나무들을 위해 기부활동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학교 밖이라고 저희가 청소년들이 이제 중고등학교 때 자퇴를 하고 이제 방황을 좀 하잖아요. 방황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을 위해서 조금 스포츠를 알려드리고 스포츠를 통해서 다시 학교로 돌아가는 제4회화 그 과정도 진행을 실제로 했었습니다. 결국에 스포츠로 제가 이렇게 다음과 같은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는 이제 스포츠를 위해서, 아니, 스포츠를 통해서 이 나라를 위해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꿈을 여기서 말씀드리기 좀 부끄럽긴 하지만 저는 정치인이 될 겁니다. 정치인이 되어서 저희 스포츠를 문화를 위해서 그리고 스포츠권 확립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스포츠를 그렇게 한때 싫어했던 한 아이가 결국에 스포츠를 사랑해서 다시 스포츠로 나아가는, 그리고 시간의 흐름을 깨닫고 그 과정에서 느낀 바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까 제 사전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강연 주제 마라토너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거는 다들 이제 이미 이야기가 다시 이해는 되셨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를 듣고. 하지만 사전 영상에서도 아직 해소되지 않는 부분이 몇 개가 있거든요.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신발이거든요. 제가 이 신발을 왜 보여드리고 싶었냐면 제가 마라톤 선수를 처음 할 때 부모님께서 처음 사주신 신발이기도 해요, 사실. 근데 그런 의미를 제쳐두고 뭐 저만 그럴 수는 있긴 한데 우리가 뭐든 처음 시작한 물건을 잘 안 버리는 경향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가 이거에 대한 노력의 흔적, 그것들이 남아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 마라토너 신발이 잘 안 보이시겠지만 굉장히 더럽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제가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신었던 신발이니까요. 근데 다시 말하면은 발 사이즈는 안 커진 것 같네요, 지금까지. <laughs> 네, 근데 어쨌든 이 신발의 노력의 흔적이 남아있고 결국에 제가 돌고 돌아서 이 스포츠 과학과에 입학을 했고 전 또 이제 스포츠 정치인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잖아요. 그 노력의 흔적이 없어지진 않습니다. 결국에 이 신발의 흔적이 남아있는 것처럼. 그리고 이 신발을 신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처럼 결국에 이 신발에 대한 가치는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강연에서 이 마라톤을 가져온 이유가 바로 과정과 노력, 인내가 모두 받쳐져 있고 이제 이 신발을 딛고 우리는 앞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결국에 42라는 시간, 그러니까 42시간 뜻하는 건 아니지만 42라는 시간을 이제 충분히 아실 거고, 그러면 이제 0.195의 가치를 깨달아서 그 과정에서 목표를 설정해서 앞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단 가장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로버트 엘리어트가 이런 말을 해요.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말인데, 피할 수 없으면 즐기세요. 이게 왜 그럴까라는 저도 생각을 좀 했었는데, 어차피 그 상황이 부딪히고 힘든데 결국에 시간은 지나가고 우리가 목표를 향해 설정해서 달려갈 거면 결국에는 그 자체를 즐기시면 돼요. 목표를 설정했다 해도 또 벽에 부딪히고 무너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과정 자체를 즐기시면 그냥 우리는 뭐든지 해낼 수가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이제 먼 훗날 여러분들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을 하고요. 여러분들의 출발선을 앞으로 응원하며 우리 같이 앞으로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 여러분들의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으니까요. 그 과정을 충분히 발판 삼아 즐기시면서 앞으로 이 대학교 생활 완주, 나아가 인생의 완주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이 정도까지였고요. 지금까지 강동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동희님의 멋진 강연 정말 잘 들었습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정말 노력을 많이 한 자들이 피할 수 없으면 즐기기까지 한다면 정말 어떻게 될지 무섭네요. 저만큼이나 이제 청중분들도 강연에 대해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서둘러서 소파에 앉아가지고 얘기 한번 나눠보실까요?
네.
네, 이번에도 역시 이제 사전 이벤트를 통해 먼저 받았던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 질문입니다. 살면서 느낀 의미 있는 경험 혹은 기억에 남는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제가 마라톤 선수를 했었으니까 마라톤 대회를 나갔잖아요. 근데 마라톤을 뛰는데 시각장애인분, 그리고 노인분들, 아동분들 나아가서 이제 또 장애인분들이랑 조금 더 포괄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분들이 골이 날 때 그렇게 행복해 하더라고요. 인생에 당연히 뭐 1등을 원하는 사람도 있고 그 자체를 즐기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저는 약간 좀 전자 쪽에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근데 그분들이 골이 나는 그 장면을 보고 와, 저게 즐기는 거구나, 그 자체가. 그 자체가 보람차구나. 그래서 제가 마라톤 대회에서 그 얻은 바가 오늘 이 강연 주제랑도 또 연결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10km 마라톤을 뛴 적이 있는데 정말 힘들었는데도 뭐 일단 뛰고 나니까 기록은 좋지 못했어도 정말 보람차더라고요. 그분들도 아마 비슷한 감정이시지 않았을까 내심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살면서 가장 피하고 싶었지만 이겨내야 했던 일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제가 아직 군대를 안 갔는데 난 군대도 좀 피하고 싶지만 아직은 그건 부딪힌 건 아니니까 가장 피하고 싶었던 건 지금 제 인생에서 바로 대입, 저희가 수능이라고 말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아마 여러분들 모두도 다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자체가 제가 결국엔 아까 첫 번째 질문에 답한 것처럼 그 자체를 즐기는 분들을 보다 보니까 아, 내가 어쨌든 노력해서 이 대학에 온 거, 그리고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하더라도 그 노력한 바가 없어지진 않는 거구나. 그러면 그 바를 토대로 나는 그 자체에 최선을 다해서 그 자체를 즐기면 결국에 그 자체를 이제 극복하고 또 즐길 수 있는 사례가 되었던 것 같아서 제 고등학교 3학년 수험생 시절도 그렇게 버텨냈었습니다.
네, 역시 아무래도 대학생 분들의 강연이고 대학생이시다 보니까 이전까지 가장 피하고 싶었던 경험은 대입이신 것 같고 충성 잘 다녀오십시오.
<laughs> 네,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예.
네, 그러면은 이제 강연에 대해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보기 위해서 청중분들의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스태프분들께서 마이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안 계실... 네, 앞에 계신 분.
일어나, 일어나. 안녕하세요. 저는 산업정보시스템 전공 천광이라고 합니다. 강연자님이 방금 전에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피암 그런 부분이 대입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인생에서 그런 힘든 순간은 계속 찾아오잖아요. 그럼 강연자님이 지금 갖고 계신 그런 힘든 도전, 그런 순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힘든 도전이요. 가장 힘든 도전. 정치인이 되기 위해 어떤 것부터 해야 될지가 가장 막막하죠. 지금 당장은. 어쨌든 대학교 졸업이랑 별개로. 근데 그 과정을 극복하기 위해서 지금 당장은 제가 학생으로서 뭐 정치색을 벗어나고 이럴 수는 없겠지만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거에 대해 제 가치관을 정립해서 향후 나아가다면 충분히 그것도 극복할 수 있는 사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정치에 대한 꿈이 많으신 답변이신 것 같네요.
네.
그럼 또 다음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실까요? 네, 저기 왼쪽에 계신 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산업정보시스템 전공 박상준이라고 하는데요. 그 지금 이제 42.195를 완전 끝까지 다 달리신 건 아니잖아요. 이제 중간중간 어떤 지점을 계속 달려가시고 계신데 지금 가장 가까이에 있는 목표라고 생각하신 지점이 어딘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렵네요, 질문이. <laughs> 어쨌든 대학교에서 할 수 있는 제가 최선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최선을 다해보고요. 그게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보고 또 제가 정치인까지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를 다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노원구청장님을 통한 정책 제안이라든지, 그리고 국회의원들을 만나서 법률 개정이라든지, 그리고 제가 학생으로서 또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자리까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최고의 자리시라면은 아무래도 총학생회장까지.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학우분들의 많은 질문 받아봤는데요. 여기서 이제 강동희님의 42.195km의 시간 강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강연해주신 강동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며 힘찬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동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